반갑습니다. 유어스 채희예요. 얘는 제 친구 뿡이에요. 전 지금 배가 고파서 좀 밥을 좀 먹어볼까 하는데요. 사과 하나랑 바나나 하나가 있는데요. 옆에 과자가 있네요. 그러면 한 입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여러분도 저처럼 식사 꼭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. 안녕, 잘 자요.
아이돌 해먹기 힘드네.
<laughs> 시작해볼까? 좀 적은데. 그 매운 치킨? 그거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.
아니, 혼자 먹는데.
이럴 줄 알았지. 붓기를 아주 쏙 빼주는 GS25 유어스 아이돌 워터. 이거 하나면 너도 아이돌이야. 여러분, 저는 오늘도 붓기 쏙 빠진 하루 보내는 중.
LifestylePlatform GS25.